나도 저럴 때가 있었어요. 아, 늙은 사람들이 다 빠지고 젊은 사람들로 교체되었죠. 확실히 빠릅니다. 좋아요, 좋아.
이 새끼 이거. 늙은 사람 다 빠지고.
오, 뭔가요? 오, 이 플레이. 땅. 오, 주워먹기. 아, 주워먹기도 뭐하죠.
나와서 중계나 해라.
아까 그 중계하던 사람이에요. 아, 부끄러워요. 아.
난 네가 더 부끄러워요.
동현아 말로 농구하기 더 낫다.
<laughs>
<laughs>
아.
우리 9시까지 돼가 이제.
주디로 농구하는 게 나아요.
이제 나를 가자. 이것도 궁금하다 가면
나이슬리. 아, 뭔가요? 진짜 뭐예요? 44번 내 유니폼. 저 따위로 플레이해요.
오늘 됐어, 내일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계속 연속으로 해서
아, 리바운드가 안 되나요?
기도 연속으로 하지 말자.
아,
지난 거 빗짐이 두 번째 때니까 이러라. 임신가?
힘 세지.
한 발도 못 움직이고 기본 몸매 그것을 저런 거 뛰는
나이스 패스죠? 아, 좋아요.
와, 말 좋은 거 하지 마.
한 개 했어요. <laughs> 카메라를 의식합니다.
니 겹 떠들면서 해봐라, 떠들면서. 말하면서 해봐라, 말하면서.
좋아요. 리바운드, 아, 뭔가요?
유승형 저거는 뭐 하잖아.
저 사람
뭔가요?
몸으로 밀어줘, 몸으로.
밑에 내려와서 뭐라 하죠? 자기 잘못한 건 뭐하고.
정민이죠.
예. 아, 말아먹나요? 박정윤 선수. 44번. 제 유니폼이죠.
오, 잡았어요. 리바운드 했나요? 패스를 잡았나요? 오, 패스했어요. 골이네요. 좋은 패스입니다. 카메라를 의식하죠.
아니야, 나.
오,
나이스, 나이스. 올려. 컷 빠져, 컷. 네, 뭐?
존나 지키죠.
알겠는데, 팔 부러져서.
<laughs> 예, 계속 지켜요.
간다, 간다.
잡았어요. 패스를 줘요. 골이죠. 힘으로 해요. 힘으로.
막 밀어붙이는 거.
예, 개돼지 힘으로 해요.
기성이 이제 하도 전성기다. 기성이 원래 7이요, 8이다. 전성기네. 이제 점점 살 빼가지. 한 살이나 많다고.
이제 무릎이 다 돼갖고 운동을 못해.
그제?
농구하는 거 말고 다른 운동하면 무릎이 시려. 그냥 농구만 하루 일주일에 한 번.
역시 젊은 피가 좋네요. 그래도 비슷비슷해요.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3대1. 어떻게 처리할까요? 오, 끝은 규성이네요. 김규성 선수. 나가요, 나가요. 아, 오, 빨라요. 오.
아, 아깝다! 오!
한 개 했네요. 주워 먹기.
Nice play! 백코트야, 백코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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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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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44번 옆에 갑니다. 패스 못 넣는 거 아니죠? 아, 못 넣었어요.
나와서 중계해라! <laughs>
졸라 못 내요, 오늘.
정윤아, 나올래? 중계 자리 비었다.
속공 먹나요? 나이스 패스죠. 3셋? 뭐죠, 저거는?
정윤아, 중계석 비었다, 나올래? <laughs> 대신에,
개쭈 선수.
좋다. 조금만 움직여 좋아.
오, 나이스 패스. 땅인가요? 땅, 땅. 오.
은희 형 이번 쿼터, 은희 형 이번 쿼터 상당히 공 처음 잡았어. 은희 형, 공 처음 잡았다뇨? 방금 공 처음 잡았어, 이번 쿼터. 패스 좀 해줘라, 박준희. 대원! 이제 수고 좀 해.
오, 좋아요. 돌파. 아, 좋아요.
역시 인간이죠.
속공. 오, 좋아요.
나오자마자 은희 형, 은희 형, 은희 형.
나오자마자 한 개 하네요. 은희 형 덩크. 뭐죠?
은희 형도 하나 좀. 봄 새끼.
아, 박종윤 선수 존나 혼자예요. 개쭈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 이 치워하고 있어요. <laughs>
아,
제가
땅. 아, 들어가네요. 아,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이게 아니야?
재미없다, 이것도.
팀의 반 이상을 두 살이나 넣었다. 말이 되나?
말이 되지.
조단이 조단.
오, 오.
디펜스 타임이야.
이건 디펜스니까.
야, 이거 오펜스 파울이가.
형, 디펜스.
디펜스 파울이야. 어. 오, 나이스 패. 저쪽 팀 지쳤어요. 저쪽 팀도. 또 역전하겠네요. 보니까. 흐름은 우리한테 왔어요.
아, 좀 좋아한다.
잡아요, 잡아요. 박종윤 선수. 속공인가요? 패스 주고 nice good shot 없나요? 까비에요, 까비. 속공인데. 오, 좋아요.
승규.
와, 저거는 육파울이지. 와, 저건 뭐지. 완전 속공인데.
오, 좋아요.
그걸 많이 해야 되는데.
갑자기 존나 좋은데요? 뭐죠? 아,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런 플레이 좋아요. 안 주다가 주면 뭐, 그럼 그렇지. 눈 맞추고 나서 자는데,
생각도 안 하고. 안 주겠지.
그래. 당연히 안 주겠지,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수비만 열심히 하고, 공격 존나 현이 형. 왜 넘어지나요?
심판 우리 편! 심판 우리 편! 무겁다, 와.
110kg 몸매.
누가?
오늘 10명, 수영 빼고 10명 6,000원 줘. 오늘 6,000원. 6,000원이요. 물값, 대비, 대관비 다 합해서.
아, 뭔가요? 속공인가요? 속공이네요. 야, 굿패스인데.
오케이!
로킹인가? 뭔가요? 설인인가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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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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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또 속공 먹나요? Good!
에?
뭘 깊었다는 거죠? 나이스 패스.
아, 이거 왜 아프지?
아, 집에 가야 하는데.
예.
근데
계산서 빼고 물이 들어있네.
Good shot. 속공, 속공.
다시, 다시, 다시.
어, 내공 한 게 어딨노? 너 꺼야 한다. 왜 이렇게, 아, 이거 뭐지?